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스타 여성용 컬러 플립 플랍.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10280원에 당신의 발걸음에 산뜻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스타 여성용 컬러 플립 플랍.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47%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1,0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국내 제작 챌리엑스 쪼리 플립플랍 CHX01. 뛰어난 품질의 쪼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7% 할인된 22,900원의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엘쏘 여성용 통굽 쪼리 슬리퍼를 4,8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쪼리가 당신의 여름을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여름 발걸음에 시원한 즐거움을 더하세요. Grace 샌들 슬리퍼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푹신한 쿠션감과 편안함으로 발걸음마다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51%